안녕 여러분, 나비예요. 이곳은 북아일랜드에 있는 자이언트 코즈웨이라는 곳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골웨이에서 북쪽으로 약 5시간 달려 도착했는데요. 제가 도착한 약 2시쯤 정말 다행히도 비구름이 서서히 비껴가고 있는 모습이었어요. 유료로 이용 가능한 방문자 센터에는 관련 전시 및 카페 시설이 있고요. 뒤쪽에 있는 코즈웨이 호텔 오른쪽에 공용 화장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북아일랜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지 중 하나이고요. 매년 100만 명의 관광객이 찾는다고 하네요. 푸른 하늘과 맞닿아 있는 바다를 바라보며 길을 따라 내려가 볼게요. 과연 어떤 광경이 펼쳐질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지금 자이언트 코즈웨이에 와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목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날씨가 안 좋을 줄 알았어요. 왜냐면은 거기에 90% 비 올 확률이라 그랬는데 지금 도착하니까 비가 멈추고 약간 먹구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너무 멋있어요. 요 길을 걸어서 쭉 내려가면 바로 그 주상절리가 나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와, 저 웅장한 절벽 언덕에 둘러싸인 풍경이 정말 멋지네요. 저 멀리 주상절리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laughs> We found giant meatballs. <laughs>
커다란 미틀보를 지나면 이제 드디어 유네스코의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주상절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계단처럼 올라가고 있는 이 모든 돌기둥을 포함해서 이곳엔 약 4만 개의 현무암 기둥들이 있대요. 이 주상절리는 약 6천만 년 전 화산 활동으로 생성된 것인데요. 대부분의 기둥은 육각형이지만 4변, 5변, 7변 또는 8변을 가진 기둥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앞에 펼쳐지는 바다는 보너스.
오!
이날 바람이 정말 세게 불었는데요. 파도도 정말 무시무시하게 치더라고요. 그래도 인증샷은 남겨야겠죠? 파도가 칠 때마다 물보라를 일으켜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laughs> 죄송합니다. 이젠 다른 쪽도 구경해 볼게요. 가장 높아 보이는 언덕으로 일단 올라갑니다. 바람이 정말 세서 제 몸이 비틀거리는데요. 걱정 마세요. 주변의 안전요원들이 두세 분 군데군데에서 관광객들의 안전을 케어해주고 계세요. 와, 높은 곳에 오르니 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이제 내려갈게요. 숑숑숑숑 숑숑 숑숑 숑. 자연이 만든 돌계단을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카메라가 흔들려 조금 위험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어린아이들도 다닐 수 있는 나름 안전한 길입니다. 사진을 찍으려 포즈를 취할 때마다 서로 멈춰주는 친절한 사람들. 이날 구경하다가 서로 사진을 찍어주며 품앗이를 많이 했습니다. 제가 올라갔던 꼭대기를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병풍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있는 현무암 기둥들 중에 가장 높은 건 약 25m나 된대요. 아파트 6, 7층 정도의 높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연이 만든 멋진 병풍을 뒤로하고 웅장한 절벽 언덕길을 따라 트레킹 코스를 걸어볼게요. 생각보다 경사가 가파르진 않아서 신나게 풍경을 감상하며 걷다가 마지막에 계단을 오르는데 와, 진짜 다리에서 불이 났어요. 그렇게 힘겹게 오른 언덕 위의 모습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절벽 끝에서 바라보는 바다와 하늘. 아쉽게도 카메라로 다 전부 담을 수 없는 정말 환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자이언트 코즈웨이에서 내륙 쪽으로 약 20분간 내려오면 또 다른 재미있는 볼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다크 헤지스라는 곳인데요. 뭔가 오묘하고 매력적인 분위기가 흘러넘치는 이 너도 밤나무길은 Winter is coming <laughs> 이란 유명한 대사로 잘 알려져 있는 미드 왕좌의 게임의 촬영 장소로 유명해졌는데요. 저는 그 미드를 보진 않았지만 아, 충분히 유명해질 만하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너도 밤나무길의 매력에 푹 빠져서 걸어보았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했던 북아일랜드 여행 어떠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꾹! 와, 나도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저와 함께 이야기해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